안녕하세요. 우리 집 초록이네 채널입니다. 저희 집 거실에 카틀레야 자이락 파이어스타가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베란다에서 꽃을 피운 카틀레야를 이렇게 거실에다가 데려다 놓고 즐기고 있습니다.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덥네요. 거실의 온도는 32도랍니다. 이거는 먼저 핀 꽃이어서 이렇게 좀 많이 옅어졌어요, 색상이. 그리고 나중에 한 일주일 정도 나중에 핀 꽃은 조금 더 진한 색인데 먼저보다는 많이 옅어졌습니다. 이렇게 활짝 꽃이 피어서 너무 예뻐요. 거실에 들여놓으니까 더 예쁘네요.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고요. 또 수경으로 키우는 블루 사파이어 호접란이 이렇게 꽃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. 이렇게 한 송이가 예쁘게 피었어요. 그리고 이쪽 꽃대에도 이렇게 꽃망울을 키우고 있는데 아직 개화는 하지 않고 있네요. 이렇게 꽃을 피우면서 요 끝에서는 이렇게 꽃망울을 만들고 있어요. 만들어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수경으로 이렇게 키워도 꽃을 볼 수가 있네요. 꽃을 못 보면 어쩔까 했는데 이 호접란이 꽃을 예쁘게 피워주네요. 이렇게 뿌리가 왕성해서 꽃도 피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뿌리는 건들지 말고 이렇게 물만 보충해서 주면 스트레스를 안 받아서 이렇게 잘 꽃도 피우고 하는 것 같습니다. 꽃망울, 아니, 꽃눈을 키울 때부터 막 움직여서는 안 될 것 같아요. 뿌리를. 약간 녹빛이 끼었는데 그냥 이거는 두고 가야 되겠습니다. 오늘은 굉장히 덥네요. 바람 한 점 없고 덥습니다. 여기 덴드로비움 예삐가 풀분에서 비닐 포트에다가 이렇게 수태로 이렇게 식재해 가지고 키우고 있습니다. 이거 원래는 호야가 들어있던 거리 화분이었습니다. 이렇게 꽃이 봄부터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. 호야가 꽃을 몇 차례 예쁘게 피워주더니 꽃이 다 졌습니다. 근데 지금 보니까 이렇게 꽃망울을 여기저기서 좀 키우고 있네요. 여기에도 이렇게 꽃망울을 키우고 있고요. 여기도 키우고 있네요. 여기도요. 꽃대가 많이 고사가 돼서 떨어져 나간 것도 많은데 이렇게 새 꽃대에서 이렇게 꽃 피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날씨가 이렇게 덥고 해도 화분에 물이 바싹 말라서 물을 고플 것 같으면 이렇게 저는 물을 주고 있습니다. 식재가 바싹 마를 때 주면 적절한 시기인 것 같아요.
어젯밤에 물을 다 못 주고 남은 아이들 오늘 아침에 물을 조금 줬습니다. 이렇게 함지박에 물을 대고선 그냥 영양제 몇 가지 이렇게 넣고 그냥 늘상 주고 있습니다. 덴드로비움 예삐 여전히 예쁘죠. 저희 집 베란다의 온도는 거실보다 1.7도가 높아서 33.7도랍니다. 습도는 50.5%고요. 여기도 예삐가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요 밑에서부터 이렇게 피어오른 자리고요. 요것도 그렇고요. 요것도 이만큼 꽃이 피었다 시들어서 시들면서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. 계속 여기서 이렇게 꽃망울을 키우고 있어요. 카틀레야 유희예요. 여기 베란다에서 꽃을 피우고 거실에서 좀 한 일주일 정도 본 것 같아요. 그리고 방금 전에 이렇게 내놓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꽃은 그대로 있네요. 아직 싱싱한 모습이랍니다. 덴드로비움 일월송하고 또 이런 이 엉펑, 덴드로비움 엉펑이 꽃이 다 지고 늦게 핀 요 꽃 두 송이만 남아 있습니다. 시든 꽃은 다 잘라줬어요.
굉장히 푹푹 찝니다. 베란다가. 오늘은 바람이 안 들어오네요. 여기 덴드로비움 파리시가 이렇게 꽃망울을 키웠어요. 벌써 이렇게 개화를 하려고 벌어지네요. 꽃잎이 열리고 있습니다. 너무 예쁜 색감이에요. 검은 자주빛. 요게 활짝 피면 또 핑크빛으로 꽃을 피운답니다. 그리고 또 이거 덴드로비움 크리스독섬 수아비 심음이에요. 요 창가 유리창 가까이 걸어놨더니 이거는 이렇게 탔습니다. 깜빡했네요. 이거 조금 안으로 들여놔서 키워야 되는데 한여름에는 한 지금 7월, 8월 아주 햇빛이 강할 때는 이렇게 화상을 입어요. 제가 깜빡했네요. 이런데도 살짝 단전이 이렇게 탔어요. 그래서 아침에 얼른 이 안으로 이렇게 들여놨답니다. 이렇게 신화가 많이 자랐네요. 카틀레야 엔젤송 라라. 이렇게 저희 집 베란다 이 폭염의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
그냥 문만 이렇게 양쪽으로 열어놓고 통풍을 시키고 있습니다. 선풍기는 아직 틀지를 않고 있어요. 그래도 잘 견뎌줘서 다행이에요. 다육이들도 이렇게 창가에 있고요. 장마통에 들였던 이 아이들도 물이 고픈지 물이 바싹 말라서 물을 조금씩 끼얹어 줬어요. 가장자리로 이렇게 끼얹어 줬답니다. 이쪽에 아이들은 그냥 물을 아직 안 줬고요. 가끔 물이 고플 때 주면 된답니다.